올림포스 전국연합 고등학교 2학년 6강의 6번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the free market. 자, 자유시장은 has liberated 했대. Liberated 하면 자유롭게 하다라는 의미가 되지. 그래서 자유롭게 해왔다. Liberate 자유롭게 하다. 자유롭게 해왔다. 현재 완료. 사람들을 in the way that, 자, that 이하의 방식으로 Marxism never could. 자, 뭐 할 수 없는 거, 결코 마르크스주의는 할 수 없었던 방식으로, 결코 마르크스주의는 할 수 없었던 방식으로 사람들을 자유롭게 해왔습니다. 자, 여기 지금 could 뒤에 뭐가 생략됐겠어? Liberate people 정도 생략했다고 봐야 되겠지. 자, 그렇다면 이 that은 성격이 뭘까? 관계대명사일까? 아니지. 지금 여기서 how가 빠진 거라고 봐야 되겠지. How가 빠졌다고 봐야 되니까 이 that은 지금 관계부사라고 보는 것이 맞겠지. 자, what is more? 자, what is more? 게다가, 자, 게다가 as A.O. Hirschman이라고 하는 사람이, 근데 이 사람 누구냐면 하버드 economy historian이네. 경제 역사학자야. 근데 그 사람은 show 보여줬어. In his classic study, 아주 고전적인 그런 연구에서 보여줬는데 The Fashion and the Interest라고 하는 고전 연구에서 보여줬듯이, 뭐뭐 하듯이. 자, the market은, 그 마켓은 자유시장을 얘기하는 거겠지. Was seen by, 무엇 무엇에 의해서 보여진다. 무엇 무엇으로 고려가 되어진다. 무엇 무엇으로 고려가 되어진다. 여겨졌다. 뭐 하는 것을? Enlightenment thinker Adam Smith, David Hume, and Montesquieu as a powerful solution. 자, 뭐 하는 거야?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Enlightenment 하면 계몽이란 뜻이지. 그래서 계몽주의 사상가들이야. 그래서 계몽주의 사상가들인 아담 스미스, 데이비드 흄, 그리고 몬테스키에 의해 가지고 as 무엇 무엇으로 여겨졌다는 거지. was seen에 대한 as가 되겠지. 자, a powerful solution, 아주 강력한 해결책으로 여겨졌다라는 거야. 근데 뭐에 대한 해결책이냐? To, 자, solution 다음에 to는 무엇 무엇에 대한 one of the humanity's greatest traditional weaknesses. 자, 복수 나와야 되겠지. one of니까. 자, 인류의 가장 큰 traditional 뭐냐? 전통적인 약점 중 하나에 대한 해결책으로 생각을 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이 마켓이 해결책이라는 얘기가 되겠지. 그러면 violence, 폭력에 대한 해결책이래. 그러면은 아, 폭력에 대한 해결책이 이 자유시장이 될 수 있구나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구조 잘 보시고. When, 자, 여기서는 이제 설명을 하겠지. 두 나라가 만났을 때, said 몬테스케가 얘기했는데, they, 그들은 can do one of two things. 두 가지 중에서 하나만 할 수 있어. 자, one of 나왔으니까 two things. 복수. They can wage war. 자, 전쟁을 벌이거나, wage war 하면 전쟁을 벌이다. Or 아니면은 wage war 써줘야 되겠지. 또는 they can trade. 그들은 무역을 할 수 있다. 자, 거래를 할 수 있다. 근데 이 거래라고 하는 부분이 거래를 하다. 결국은 이거는 자유시장하고의 연관성을 생각을 해주는 거지. 정쟁하거나 자유시장 가지거나 이 둘 중에 하나라는 거지. 자, 만약에 if they, 그들이 wage war, 전쟁을 벌인다면 양쪽 다 are likely to, 뭐뭐할 가능성이 크더라. lose in the long term, long run. 자, long run 하면 장기간이지. 장기간에 있어서는 뭐한다? 잃어버릴 가능성이 크시다는 거지. 그러니까 손해를 볼 가능성이 크더라는 거야. 만약에 그들이 거래를 하게 되면 그들은 뭐 한다는 거야? Both, 양쪽 다 will gain, 얻게 될 것이다. 그래서 gain과 loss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연결되어지는 부분에 대해 생각을 해보고 있고, 그 that of course, 물론 그것은 was the logic. 자, 논리가 있대. 논리가 있는 거야. 어디 뒤에? Behind the establishment of the European Union. 자, EU지, EU. EU의 설립에 뒤에는 그런 논리가 있다. 자, 근데 그 논리가 뭔데? To lock together the destiny of its nation. 자, 뭐 하는 거? Lock together 하면 한데 묶다. 한 곳에 묶다. 한 곳에 묶다. 묶는 거래. 뭐를? Destiny. 운명이지, 운명. 운명을 묶는 거야. 뭐를 운명을 묶는데 그 나라들의 운명을 한 곳에 묶어버린다는 거야. 그리고 특히나 프랑스나 아니면 Germany 같은 거야. In such a way, in such a way. 아까 뭐라 했어? That 이하의 방식으로, 이러한 방식으로. 이러한이라는 말이 들어갔지. 자, 그럼 앞에 있는 방식이 뭐 어떤 거야? 한데 묶어버리는 거지. They, 그들이 would have an overwhelming interest not to wage war against again. 자, 다시. 이렇게 해가지고 그들은 would have, 가질 수 있어. 압도적인 interest 뭐겠어? 이익이지. 이익을 얻을 수 있어. 뭐 하지 않아가지고 not to wage war again. 다시 전쟁을 하지 않아가지고. 자, 그럼 여기서는 to부정사는 뭐뭐 하기 위해서야. 근데 not이 붙었으니 뭐뭐 하지 않아서 엄청 압도적인 그런 이득을 얻게 된다는 거야. 그지?
자, 그리고 as they 그들은 had done 했지. had pp네. 과거 완료. To such devastating cost. 자, 이러한 devastating 파괴적인. 자, 여기서 cost는 희생이라고 하는 게 좋아. 희생을 했었던 것처럼. 자, as 뭐뭐 한 것처럼. In the first half of the 20th century, 20세기 절반의 너무나도 파괴적인 대가를 희생을 치르며 그랬었던 것처럼 다시는 전쟁을 벌이지 않도록 그들은 저항할 수 없는 이해관계를 가졌을 것이다. 그지? 그들은 전쟁을 다시 한 번 더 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압도적인 이해를 가졌을 것이다. 가지는 방식으로 라고 해석이 되지. 다시 한 번 더 해석해 볼까? 이렇게 하면 되나? 이거를 그냥 이렇게 하면 되나? 안 되는데. 자, 다시 할게. 자, that. 그것은 was the logic. 자, 그것은 뭐야? 앞에 있는 것을 얘기하는 거, 앞에 있는 문장을 받고 있는 거겠지? 자, 논리래. 물론, 뭐에 대한, EU의 설립에 대한 뒤에 있는 논리래. 자, 한데 묶어버리는 거야. 자, 묶는 것이었는데, 그것은 뭐냐? 그들의 운명을 한데 묶어버리는 거야. 특히나 프랑스하고 유로, 아, 영국, 아, 저기 어디지? Germany? 아, 독일하고. In such a way that, 이러한 방식으로 해가지고. 근데 이러한 방식은 어떤 거야? 그들이 would have an overwhelming interest. 압도적인 이익을 가지는 것이 뭐 한 가지고 전쟁을 다시 하지 않아 가지고 압도적인 이익을 가지는 그러한 방식으로. 그러니까 전쟁을 했더니 엄청나게 힘이 들었어. 그러니까 이것을 하지 않기 위해서 전쟁을 하지 않는 거야. 자, 뭐 한 것처럼. 근데 어떻게 했는데 그들은 had done, 이미 했던 거지. 제 had pp 뭐 대과거 된 거 알겠지? 그 전에 일어난 일이니까. Such a devastating cost. 자, 그러한 파괴적인 희생을 가지는 거지. In the first half of 절반이지. 처음에 절반, 20세기 처음에 절반에 뭐 제1차 세계대전, 제2차 세계대전 얘기하는 거겠지. 그러한 파괴적인 희생을 그들이 가졌었던 것처럼 그러한 전쟁을 벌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압도적인 이익을 가지게끔 하는 방식으로 독일하고 프랑스하고 특히나 이런 나라들이 그들의 나라의 운명을 한때 묶은 것. 이게 바로 지금 여기서 말하고 있는 EU의 설립에 대한 그런 개념이 되겠지. 그 뒤에 있는 논리가 되겠지. 자, 여기까지 끝나게 되는데, 자, 여기서는 지금 자유시장이라는 말을 빼고는 얘기를 할 수가 없어. 자유시장은 인류의 가장 큰 약점 중 하나인 폭력을 해결할 수 있는 는 것이다. 뭐 것이다가 좀 이상하긴 하지만 의미는 알겠죠? 자유시장이란 말 반드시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약점을 해결한다는 차원에서 얘기하고, 예, 근데 그 약점이 폭력이라는 거, 그걸 해결할 수 있다. 거래를 통해 가지고. 자, 그럼 주제는 어디 있을까? 주제는 두 번째 문장 정도가 맞겠지? 여기 이 얘기, 마켓은 얘네들한테는 이렇더라. 뭐 하는 데 있어서? 인간의 약점에 있어서. 자, 그러면 어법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has pp 자유롭게 해왔다. 기관적인 예설을 하고 있죠. In a way that 이거 지금 how 대신에 that이 썼다는 것을 생각을 해줘야 돼. 뒤에 완전해. 여기 뒤에는 생략이 됐을 뿐이야. 그지? 자, 그 다음에 was seen by 그리고 as 무엇 무엇으로 보여지다, 뭐 고려가 되어지다 라는 해석이 되겠지. one of 다음에 뭐 복수 나오는 거 이거는 뭐. 자, 그 다음 wage war 하면 전쟁을 벌리다. 자, be likely to 하면 뭐할 가능성이 높다. 자, loss하고 gain하고 이 두 가지 고민해 줘야 될 것 같고. 자, 여기서는 지금 in such a way that 이 정도 기억하면 될 것 같지. 자, 나머지는 had pp 썼다라는 거. 왜? 더 이전에 일어난 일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 이것도 조금 특이하니까 보자. to부정사의 부정에 대한 형태로 띄고 있다. 자, 여기까지만 보면 되겠네요.